방송합니다. 2025년 9월 1일 한솔케미칼 차트 분석합니다. 시총 1조 8천억이고요. 오늘 9% 넘게 빠졌네요. 오늘 지수가, 코스피 지수가 하락함에 따라 웬만한 종목들 하락합니다. 뭐 특별한 모멘텀이 없으면 다 하락하고요. 한번 하락 전환되면 계속 하락합니다. 15만 1,000원까지 열려 있는데 14만 5천원까지도 내려올 것 같습니다. 10%, 장 끝나니까 10% 하락 떴네요. 뭐, 거래량도 늘었고요. 악재가 있었을까요? 개별 악재가? 개별 악재는 딱히 보이지는 않고요. 우리나라 지수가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그렇겠죠. 많이 못 올라가고 바닥에서 좀 올랐다가 많이 더 이상 못 올라가고, 그래도 얘는 두 배 많이 올랐어요. 안 오른 건 아니네요. 어쨌거나 하락 전환됐고 하락이 멈출 때까지는 계속 하락합니다. 얘가 14만 5천원까지만 하락하고 반등이 나오면 좋은데 그건 가봐야 알아요. 얘가 만약에 거기를 이탈하면 14만원, 거기를 이탈하면 또 13만 3천원. 일단 하락 전환됐다는 거. 이렇게 되면 이제 매도 하시거나 이제 비중을 축소해야겠죠. 한솔케미칼 하락 전환됐습니다. 이상입니다.